알리메가세일 게이밍 헤드셋 추천 최대 67% 할인. 탁월한 몰입감을 67% 할인된 가격으로 경험할 기회입니다. 게임 중 소음 걱정이나 배터리 부족으로 집중력을 방해받지 않도록 FANTECH WHG03P 게임용 헤드폰이 그 해답을 제공합니다. 이 혁신적인 헤드폰은 소음 감소 마이크로 외부 소음을 차단하여 깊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최대 40시간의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므로 장시간 동안 게임 세계에 빠져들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7.1 서라운드 사운드는 현실감 넘치는 음향을 제공하며 PS5와 엑스박스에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놀라운 몰입감을 경험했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최대 67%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게임 체험을 손에 넣을 절호의 찬스입니다. 게임의 몰입을 극대화할 기회, 지금입니다. 게임 중 소음 때문에 집중이 안 되는 경험, 혹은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 문제로 답답했던 순간들이 있었다면 주목하세요. 최대 46% 할인, BINNUNE BW06 무선 게임용 헤드셋이 그 해답입니다. 이 혁신적인 제품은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활성 소음 제거 기능을 갖추고 있어 방해 없이 게임 세계에 빠져들게 해줍니다. PS5, PS4는 물론 PC와 맥까지 다양한 기기와 완벽하게 호환되니 어떤 환경에서도 편리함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고객들의 후기를 보면 해외 배송임에도 불구하고 빠른 도착 속도가 인상적이며 간편한 연결과 착용감이 뛰어난 가벼움 덕에 오랜 시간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최대 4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완벽한 게임 경험을 위한 준비를 시작하세요. 게임 중 배터리 걱정 없이 자유를 만끽하고 싶으신가요? 이제 NUBWO G06 듀얼 무선 게임 헤드셋을 만나보세요. 이 혁신적인 헤드셋은 PS5, PS4, PC, 모바일, 스위치 등 다양한 플랫폼과 완벽하게 호환되어 하나의 기기로 모든 장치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최대 100시간 동안 지속 가능한 배터리로 긴 게임 세션도 문제 없습니다. 사용자의 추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기기에서의 호환성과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제공해드립니다. 지금 최대 42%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이 제품을 경험해보세요.